와, 목사님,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누워 있어가지고 목사님 그 보낸 거, 그 긴 거 이제 읽고 있는데, 누워서.
예. 어, 예, 예. 예.
근데 목사 딱 그 하는 순간 제가 이제 아주 빠른 속도로 다 준비해서 그냥 끝나고 축 하고 이제 나가면 되는 거예요. <laughs> 완전 초피스.
음, 음.
막 옷도 입고 옷 씻고 다 끝나고, 와, 아니면 또쏙 누워서 이제 먹고 하는데 엄청 빠르게 끝나서 얘 먹는 것도 다 준비해놨고, 이제 어디 가는데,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이 그 세탁소에서 일을 하시는데 손님이 물건을 안 찾아가 가지고 일 년이 넘은 옷들이 있대요.
네,
그 이제 그거를 이제 교회 갖다 주면 이제 거기서 이제 교 성도들이 골라서 입고 뭐 그렇게 하는데 혹시 목사님 옷 필요한 거 있을지 몰라서 먼저 와서 한번 보고 가라고 그러더라고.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거기 갔다 오고 이러다 보니까 예, 아까 그 우리 나눔하는 시간에 좀 이렇게 좀 놓쳐가지고 그래서 못했고.
어. 아, 근데 나도 알고 이거 많은 것을 보면 하나님 살아계신 걸 느끼죠.
예, 음,
얘는 목사님 일찍 하도 제가 못 일어나. 제가 어저께 완전 늦게 두 시 반에 잤어요, 제가.
음, 음. 그러니까 보니까 안 주무시고 계시더라고.
아, 잠도 안 오고, 그래 뭐 피곤해서 안 온 게 아니고 막 그래 기뻐서 그래 막 이거 저거 보다가 그래가지고 지금 이- 일란지 걸때 그때 일났어요, 그때 일나고 눈 떴어.
아, 할렐루야. 음, 음, 아니 그러니까 할트 뿅 올리시길래 아 지금 이제 내가 말씀드려도 되겠구나 싶어서 연락했지.
네네.
음,
음. 그래가지고 예, 일찍 있으면 아직도 자고 있어서. <laughs>
할렐루야. 잘 주무셨네. 예.
예, 예. 와,
어쨌든 좀 잘 주무셔야 돼. 저는 이제 하나님 에, 그 일 대일 하는 것도 일 대일 하지만 지금 이제 계속 이렇게 리턴해서 돌아와서 반복적으로 보는 사람이 한 백사십 명으로 늘었어. 얼마 전까지는 이제 백두 명이 계속 이걸 제 우리 거를 이렇게 봤는데 지금 이제 이거 한번 와가 본 사람들이 또 보고 보고 하는 사람들이 백사십 명으로 늘었거든. 이분들을 위해서 내가 기본부터 이거를 쫙 한번 이렇게 내가 강의하는 식으로 어, 올려야 되겠구나. 근데 너무 길면 또 사람들이 지루하니까 오 분, 십 분 이런 거로 해서 쭉 강의식으로 기본부터 이렇게 올려야 되겠다 해서 그거 이제 오늘 준비하느라 이제 제가 또 뭐 집에 아- 그냥 있는 거예요, 오늘.
야, 짧은 거 좋아. 음. 어,
내일부터 그냥 일하고 오늘 또 여기는 기온이 엄청나게 높아요.
아,
여기 사십 도, 사십일 도까지 올라갔거든.
어, 여기도 안 했는데.
근데 사십일 도인데, 어, 사십일 도인데 여기는 또 습도가 좀 있어. 뭐 한국도 습도가 있지.
음.
좀 되게 더워요, 지금. 그래서 지금
호주는 습도 없어요.
예.
음,
여기는 예, 캘리포니아는 뭐 습도가 없는데 여기는 이상하게 어, 후덥지근해.
음, 음,
한국처럼 막 땀도 많이 나고 그래. 그래서 오늘 제가 쉬고 있어요.
음,
그 이제 이거 나눔하고 이제 우리 딸하고 저하고 우리 집 사람은 이제 바깥에 가서 밥 먹으려고 월남국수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음. 음. <laughs> 월남국수 목사님 우리도 다 그쪽에서 가면 그냥 월남국수야.
예.
우리 사돈도 다 마찬가지. 응. 그리고 우리 그 집 근처도 있더라고. 딸 집에 그 옆에 월남국수.
예. 저는 중국 가서 맛있게 먹은 게 마라탕이에요, 마라탕.
아, 마라탕. 이 한국에도 엄청 많아요. 너무 맛있어.
예, 예.
내가 중국보다 더 맛있게 하는 거 엄청 많아.
음,
응.
그 마라탕.
언제 오시면 마라탕은 진짜 깔끔하고 너무 맛있게 잘하더라고.
예, 예.
응.
이제 원래 뭐 어쨌든 내년에는 좀 자유롭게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응, 응, 응.
예, 우리 기도해 주시고, 예, 조금 나누시고 이제 일을 하러 가셔야지.
네,
기도해 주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 이렇게 말씀을 펴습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로 정말 모든 것이 어, 주님 뜻대로 정말 이 예배 음, 정말 주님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홀로 영광 받는 시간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이십삼 장 십이 절까지. 음. 이튿날 아침 발락은 발람을 데리고 바알의 신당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았습니다. 발람이 말했습니다. 저를 위해 여기에 제단 일곱 개를 만들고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양 일곱 마리를 준비해 주십시오. 발락은 발을, 발람이 말한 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발락과 발람이 각 제단마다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씩을 드렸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저쪽에 가 있는 동안 여기서 당신 제물 옆에 서 있으십시오. 어쩌면 여호와께서 저를 만나러 오실 것입니다. 그분이 제게 무엇을 보여주시든지 제가 당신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홀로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을 만나시자 그가 말했습니다. 제가 제단 일곱 개를 준비했고 각 제단마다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씩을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넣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 말을 전하여라. 그래서 발람이 발락에게 돌아갔습니다. 발락은 모압의 모든 지도자들과 함께 자기 제물 곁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발람이 자기가 받은 계시를 말했습니다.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나를 동쪽 산지에서 데리고 왔도다. 와서 나를 위해 야곱을 저주하여라. 와서 이스라엘에게 저주를 퍼부으라고 했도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않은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저주하겠는가? 하나님이 저주를 퍼부지 않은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저주를 퍼부겠는가? 내가 바위산 꼭대기에서 그들을 보고 언덕 위에서 저들을 보니 이 백성은 홀로 거하고 자신들을 열방 가운데 하나로 여기지 않는구나. 누가 야곱의 티그를 셀 수 있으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이라도 헤아릴 수 있을까? 내가 의로운 사람으로 죽게 되기를 바라며 내 마지막이 그들과 같이 되기를 비노라. 발락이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내게 무슨 짓을 하는 거나? 그냐 내 원수를 저주하기 위해 너를 데려온 것인데 네가 오히려 저들을 축복하는구나. 발람이 대답하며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제 입에 넣어주신 그대로 제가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발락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저들을 볼 수 있는 다른 장소로 나와 함께 가자. 거기에서는 네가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 부분만 볼 수 있을 것이다. 거기에서 나를 위해 그들을 저주하여라. 그리하여 그가 발람을 비스가 꼭대기에 있는 소빔 들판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일곱 개를 세우고 수송아지 한 마리, 수양 한 마리씩을 각 제단에 바쳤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제물 곁에 서 계십시오. 저는 저쪽에서 여호와를 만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발람을 만나셔서 그 입에 말씀을 넣어주시게 말씀하셨습니다. 발락에게 돌아가 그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그리하여 발람이 발락과 함께 자기 제물 곁에 서 있었습니다. 발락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그러자 발람이 자기가 받은 계시를 말했습니다. 발락이요, 일어나서 잘 들으시오. 십볼의 아들이요, 귀를 기울이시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변덕스럽지 않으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마음을 바꾸지 않으시니라. 그분이 말씀만 하시고 실행해 오기는 않으시겠으며 약속은 하시고 이루시지 않겠시겠는가. 나는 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분이 축복하셨으니 내가 바꿀 수 없다. 그분은 야곱에게서 허물을 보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에게서 잘못을 보지 않으셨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들 가운데 있다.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들소의 불과 같다. 야곱은 어, 해칠 마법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칠 점술이 없으니 이제 사람들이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라 하고 말한 것이다. 아멘. 오늘 이십삼 절까지 이제 목사님 맞죠? 보세요. 내가 아까지 음,
십이 절까지 십일 절.
아, 십이 절까지는 많이 읽었다.
음.
<laughs> 십이 절까지네. 네네. 응, 응. 너무 많이 읽었구나. 음, 십이 절까지네. 보자. 십이 절만 바닥에 말합시다. 그들과 함께 가라. 나는 내 입장들에게 저주를 하지 마라. 어, 오늘 주님이 어, 어떤 음, 그림을 보여주신다면 발람은 음, 지금 결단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 받은 말씀 그대로 어, 하나도 틀리지 않게 음, 어떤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어, 하나님 주신 말 그대로 선포하는 음, 처음에는 욕심이 이끌리갔지만 지금은 음, 어제 그 사건 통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는 아 정말 주님 주신 그대로 하나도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하나도 일절 하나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음, 선포하는 현장 보여집니다.
오늘 묵상을 좀 하셨어요?
네,
오늘 묵상을 미리 좀 하셨냐고.
어, 어저께 읽기는 읽었는데 어, 예, 읽었어요.
음.
제가 음, 지금 음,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어, 발람을 통해서 어, 아버지 그 뜻을 대언하는 그런 현장.
음. 음.
<laughs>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축복, 큰 축복을 주는. 음, 실제로 지금 저주 발락이 저주하라고 하는데 완전히 반대로 음, 여기서 또 예수 그 보이시는 십자가 이제 어떤 환경에서라도 어, 넌 끝까지 어, 오늘은 발람.
오늘날 오늘날 우리에게 이거를 비교한 비유한다면은 적용한다면 어떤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어떤 이야기?
어, 우리 이제 적용한다면 어떤 이야기일까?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이, 이 현장을 옮겨서 비유한다면.
음, 오늘을 비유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그 어, 음성을 들었으며 그대로 음, 그대로 어, 내 뜻 말고 아버지 뜻대로 어, 듣는 그대로 어, 음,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정말 이렇게 축복하는 음, 예언을
오늘날 주의 종들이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저주해요, 축복을 해요?
저주하지요.
아니, 뭐 무슨 저주를 해요? 설교를 하면 하나님 사랑하십니다.
아,
하나님 여러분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축복하지.
아, 그래. 아, 축복하지. 아, 아, 맞아. 그런 축복을 많이 하지. 나도 우리 사비 우리가.
어.
<laughs> 네네. 응,
어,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발람처럼 하나님 이 자기들이 욕심은 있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하라 하시니까 나는 감히 그거를 어떻게 저주할 수 없다면서 축복을 해주잖아. 근데 축복은 했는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를 받았잖아요. 말은 하나님 시키는 대로 했는데 발람이 깨를 내 가지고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은 저주를 받을까 생각을 해낸 게 다른 방법이야.
음,
말은 축복을 하는데.
음, 음. 많은 축복인데 실제는 저주다. 음, 음.
모압 여인들을 이방 족속 여인들하고 행음하게 하고 그 제사를 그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이러면서 타락해가지고 어, 다 죽게 만들었어. 아름다운 여인들을 보내가지고 저 여인들하고 어, 이렇게 행음도 하게 하고 그러니까 광야에서 꼬질꼬질한 여인들만 보다가 예? 그 아주 그냥 예? 이 사람들에게 혹하게끔 넘어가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거로 인해서 범죄하게 만들었다 이거죠.
오, 음. 그게 우리의 모습.
그러니까 음,
음,
우리가 축복을 해주면서 세상 거의 복을 받게 해주고 세상 거로 인해서 우리가 하, 진짜 행복하게 누릴 수 있다 하면서 결국에는 뭐요? 자기 기득권, 자기 보상, 자기의 교회를 크게 키우고 이러면서 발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 이거지.
음,
그러니까 복음은 복음인데 변질된 복음을 많은 사람들이 듣고 있다는 거죠.
음, 음.
진짜 우리가 이게 뭐 하나님의 말씀을 축복이라고 한다 하지만 그 안에 진짜 축복은 세상적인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진짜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껍데기로 이렇게 복복하면서 그렇게 복을 받았다 하지만 사실은 제대로 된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달을 안 하고 자기의 사리 사욕에서 복음을 타협하고 복음 변질된 복음을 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냐.
일등하는.
음.
맞아요. 맞아요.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텅 비었다.
음.
반대로 가죠. 음.
그 지금 이 세상이 지금 복음이라고 하지만 진짜 복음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죠. 뭐 발람을 왜 이렇게 보여주시겠어? 우리가 주의 종이래가 하나님 만나가 주의 종까지 됐는데도 복음이라고 전하지만 그 내용은 나도 좀, 어?
음. 영광 받자.
음, 나도 잘 돼야 된다. 이거지. 나도 잘 돼야.
음. 음.
아, 하나님은 정치인 대통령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운 게 아니에요. 응?
그렇죠. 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만 있으면 돼. 한 사람만.
음.
여호수아 같은 한 사람만 있으면 나라가 살아.
할렐루야. 음.
여호수아가 죽고 나면 또 변질돼 가지고 다 타락해 가지고 그냥 다 멸망당하는 게 이게 성경에 나오는 역사야, 역사.
음.
우리는 입은 삐뚤어져도 마른 발언을 해야 된다고.
음.
정말 복음인데 그 복음이 어떤 복음인지 제대로 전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에게 조롱도 받고 왕따도 당하고, 예, 그렇게 되겠죠. 그렇지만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영광, 하늘의 기쁨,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 주신단 말이에요.
음.
오늘 하루 정말 그 복음으로 살게 해주시고 또 그 길을 묵묵히 갈 때에 그걸 듣고 살아난 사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다니엘아, 이제 일대일보다는 강의를 해라. 예, 다시 돌아오는 사람 백사십 명이 있으니까 그 백사십 명을 위해서 너가 한번 내 메시지를 한번 제대로 한번 준비해서 전화를 할 때에 발람처럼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셨습니다 까지가 아니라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너희들 그게 정말 복 있는 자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걸 정리하라 해서 오늘 하루 종일 그냥 하루 종일 하지만 반나절에 준비하게 하신 거예요. 주님 그렇게 할 때 저희가 얼마나 기쁨과 은혜가 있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복을 주시라고 하시는데 저에게도 좀 복 좀 주십시오 하면서 발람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갔으면 어찌 보면 모세처럼 하나님께 서시지 않았겠어.
아멘. 음.
너무나 안타까운 사람들이 이 시대에 발람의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주님, 예, 예수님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님께서 제 복이 되어 주셔서 오늘도 주님 마음껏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저를 통해서 많은 사람 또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주님을 기대하면서 예, 또 현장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대해 주세요.
음, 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루라도 정말 오직 예수 한 분에 충분하고 어딜 가든 정말 주님 어, 경외하고 오늘도 어, 가는 곳마다 영광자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